한국교회 위로와 회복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영훈 목사님과 한국교회 지도자님들 그리고 여의도 순복음교회 성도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태원 참사로 희생당한 우리의 사랑하는 아들, 딸 158명의 영혼을 예수님께서 천국에서 품에 안으시고 영접해 주셨을 것으로 믿습니다. 깊은 슬픔에 잠겨 있는 유가족들에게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친구 나사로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베다니로 가셔서 사랑하는 마리아와 마르다를 위로하시던 예수님을 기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함께 비통해 하시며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우리 정치권도 무엇보다 먼저 깊은 슬픔에 빠진 유족들, 우리 국민들과 함께 아픔과 슬픔, 눈물을 나누는 공감의 정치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라고 소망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유족들과 국민들에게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위로와 소망은 우리가 희생자들을 기억하고 그들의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다시는 이러한 참사가 재발하지 않도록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이 보호받는 안전한 나라를 만드는 것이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가장 큰 위로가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무덤 돌문을 여시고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이번 참사에 대한 국가의 무능과 무책임의 무덤 돌문을 열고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통하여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에 대한 무한 책임을 지는 대한민국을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이 일에 여야나 정쟁이 있을 수 없습니다. 정죄하고 판단하는 자리가 아니라 섬기고 책임지는 청지기의 자세로 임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이태원 참사로 깊은 슬픔에 잠겨있는 유족들과 국민들 그리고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하나님의 긍휼과 위로하심이 함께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